일반고에 가서 내신 상위 랭킹에 못 들면 어쩌는가? 아니, 내신 잘 보더라고 일반고에 갔는데 내신 상위 랭킹 안에 못 들면 그건 게임 끝나는 거죠. 네, 반갑습니다. 이만기입니다. 제가 키가 큰 것인지 교실이 작은 것인지 모르겠지만 제 얼굴이 보이나 모르겠습니다. 네, 잘 보이는군요. 고등학교 선택 얘기를 오늘 한번 저희가 해볼 건데, 워낙 이런 얘기를 많이 했기 때문에, 많이 했기 때문에 여러분 다 아시겠지만 그래도 또 제 의견을 얘기할 기회가 있어서 좋습니다. 그럼 한번 출발해 봅니다. 현재 중삼이 당면한 현실이라고 우리가 지금 써놨는데요. 보면 현재 중삼이요, 고등학교라면 고교 학점제가 실시가 됩니다. 내신은 성취평가제하고 상대평가가 혼용되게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어, 대입 개편 수능, 이제 공통 수능이 나온다는 건 이미 다 알고 계신 것이고, 그 다음에 요게 이제 중요한데 전공 자율 선택제라는 게 있습니다. 무슨 말이냐면 지금은 어떤 과를 정해서 들어가서 그 과 공부를 하지만 앞으로는 무전공 선발이 많아져요. 그냥 과 없이 들어가서 대학 들어가서 일 년 동안 공부하고 난 다음에 과를 고르는 이런 것들이 무전공 선발 제도가 올해부터 확대가 돼서 아마 중삼 애들이 갈 때쯤에는 굉장히 보편화될 거라고 생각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무전공 선발하다 보니까 모집 단위가 광역화가 됩니다. 그러니까 지금은 예를 들어서 국어국문학과, 영어영문학과 이런 식이지만 앞으로는 인문대학, 아니면 인문계열 이런 식으로 해서 폭이 넓어지게 돼 있다. 그러니까 사오십 명씩 모집하는 것이 아니라 백 명, 이백 명, 이백오십 명 이런 식으로 모집을 한다는 겁니다. 그 다음에 이제 우리 중삼 애들은 의대 증원 사 년 차가 된다. 올해 고삼, 올해 고이, 올해 고일, 올해 중삼, 중이. 그러니까 지금 이제 의대 증원은 나라에서 얘기한 것은 올해 중이까지 오 년 동안 만 명이기 때문에 사 년 차 증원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작년부터 있었던 첨, 첨단 융합학과 오 년 차가 됐고, 또 글로컬 삼십이라는 게 있습니다. 이게 뭐냐면 지방대학에서 삼십 개 대학을 결정해가지고 그 대학을 밀어주는 겁니다. 소위 그 오 년 동안 천억을 지원해서 대학을 발전시키는, 그러니까 만약에 지방대학인 경우는 이 글로컬 삼십 프로젝트에 해당이 안 되면 상당한 어려움을 겪을 겁니다. 뭐 요런 상황이 올해 중삼이 당면한 현실이라고 생각이 되는데, 근데 문제는 뭐냐면 이겁니다. 올해 중삼 애들은 고등학교를 어디 가느냐는 건데, 이게 이제 오늘, 오늘 가장 중요한 이슈 아닙니까? 고등학교 어디 가는 거냐라고 중요한 건데, 아, 오타가 났네요. 오늘 이 강의를 하기 위해서 제가 지난주에 여러 차례 다른 그 입학사정관들, 그러니까 각 대학의 입학사정관 실장들하고 제가 통화를 하면서 뭘 지금 제가 얘기하고 있냐면, 이제 무전공 선발 제도가 앞으로 확대가 되면서 지금은 학생부 종합전형으로 인해서 자기 전공을 정해서 가잖아요. 그런데 앞으로는 전공 없이 무전공으로서 간다는 얘기니까 어, 진로 적성을 따지는 것이 좀 애매하게 돼 있다. 사실 냉정히 말하면 문재인 정부 시절에 어떤 일이 있었냐면 고등학교를 평준화시킨다 그랬죠. 특목자사고를 다 없앤다 그랬습니다. 외고 국제고를. 그리고 나서 내신은 절대평가한다고 그랬어요. 그리고 나서 학점제를 합니다. 그러니까 고교 학점제, 그 다음에 내신 절대평가, 그 다음에 고등학교 평준화, 그리고 나서 학생부 종합전형, 요런 것들이, 요런 것들이 같이 어우러져 돌아가는 겁니다. 그러니까 학점제라든가 내신 절대평가 뭐 이런 것들이 어우러져 돌아가야 되는데 윤석열 정부가 들어오면서 전부 다 뒤집어 버리죠. 그러니까 내신도 상대평가와 절대평가를 혼용하게 되고 특목자사고 외고 국제고를 남겨놓고, 그렇죠? 그런가 하면 학점제는 실시한다 그러고 정시 모집은 사십 퍼센트 사십오 퍼센트 늘린다 그러고, 뭐 이게, 이게 안 맞는 겁니다. 쉽게 말하면. 그러니까 원래 요렇게 요렇게 갔어야 정상인데 지금 안 맞는 거예요. 그러니까 안 맞는 상황 속에서 우리가 어떤 고등학교를 가는 것이 옳으냐는 겁니다. 그걸 제가 사정관들에게 얘기를 했는데 간단히 말하면 이런 겁니다. 올해 고일까지는 내신 중급이 구 등급입니다. 그렇죠. 그런데 올해 중삼부터 내신이 오 등급으로 바뀌게 되어 있습니다. 물론 어, 지금 현재 고일까지는 일반 선택과 공통 과목에 한해서만 등급이 나오고 진로 선택 과목 이후로는 등급이 안 나옵니다, 여러분. 그런데 올해 중삼부터는 진로 선택 포함해서 융합 선택까지 모든 과목이 등급이 나오면서 사회과학의 융합 선택만 등급이 안 나옵니다. 그러니까 간단히 말하면 구 등급에서 오 등급으로 넘어가면서 내신이 완화가 됐다라고 이제 우리가 많이 얘기를 합니다. 그런데 제가 늘 얘기해 왔듯이 완화됐느냐 강화됐느냐고 하는 것이 사실은 고등학교 선택에 상당한 의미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것부터 제가 정리하고 가도록 합니다. 저는 내신이 완화되지 아니하고 강화되었다고 얘기하는 소수 의견자라고 제가 커밍아웃을 하고 얘기를 했습니다. 무슨 말이냐면 이런 겁니다. 구 등급에서 오 등급으로 보니까 완화된 것처럼 보이지만 실제로 우리가 가지는 부담은 강화됐다고 느끼는 것이 옳다. 따라서 내신 받기 좋은 고등학교에 가는 것이 훨씬 유리하다라고 제가 쭉 얘기를 해왔지 않습니까? 여러분 그렇게 들으셨죠? 그죠? 그런데 이렇게 얘기하니까 어떤 분들은 아니다, 완화지 왜 강화냐라고 얘기하지만 저는 이것저것 따져볼 때 이렇습니다. 우리가 십 퍼센트 안에 들어야 일 등급입니다. 우리 중삼부터는. 그 다음에 고일까지는 이 등급이 십일 퍼센트니까 종래 이 등급이 이제 앞으로는 일 등급이 됩니다. 그런데 우리가 주요 대학인 경우는 학생부 교과나 종합에서 이 등급을 넘어가면 사실은 그 입학에 어려움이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자사고나 특목고에서 십 퍼센트 안에 드는 것이 과연 쉬우냐 어려우냐를 따져보면 어렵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구 등급에서 오 등급으로 바뀌면 완화되었다고 보는 것이 일반적이긴 하지만 그 내면을 뒤집고 들어가면 그것은 오히려 강화라고 보는 것이 옳다. 왜? 특목자사고에 가서 십 퍼센트 안에 든다는 것은 상당히 어렵다. 그러면 그럼 어떡하란 말이냐? 그럼 이만기가 생각하는 고등학교 입시는 어떡하란 말이냐? 그 얘기는 간단하게 이렇습니다. 쭉 내려 들어가면 일반고에 가서 내신 잘 받는 게 낫다. 그런데 특목자사고도 괜찮은, 그러니까 굉장히 그 좋은 특목, 뭐 하나고라든가 민사고라든가 용인외고라든가 대원외고라든가 뭔가 우리가 딱 들어서 알 수 있는 브랜드 가치가 굉장히 높은 고등학교에 대해서는 이 등급이 돼도 어떤 어드밴티지가 좀 있어서 갈 수 있지만, 그렇지 않은 고등학교에 대해서는 상당한 어려움이 있을 거다는 것이 제 의견입니다. 근데 이제 제 의견이 맞나 틀리나 잘 모르잖아요. 개인적인 내 피셜이 있으니까. 그래서 제가 지난주에 여러 대학의 사정관 실장들에게 전화를 걸어서 제가 확인했습니다. 내 생각은 이런데 당신 생각은 어떠냐라고 얘기했더니 사정관들의 말씀 이구동성으로 똑같습니다. 소장님 생각이 옳다. 그러니까 표면적으로는 완화되었다고 볼 수 있지만 내면적으로 가지는 부담은 상당히 크기 때문에 강화되었다고 보는 것이 옳다. 그래서 오히려 지금 블라인드 처리가 되고 있기 때문에 어정쩡한 고등학교에서 내신을 잘 못 받게 되면 상당한 불이익이 올 것 같다는 것이 사정관들의 의견입니다. 지금 이제 고등학생하고 중학생들이 굉장히 골치 아픈 현실이 바로 이겁니다. 수시에 갈 거냐 정시에 갈 거냐라고 하는 건데, 이건 이제 제가 미리 딱 잘라 얘기하면 수시 정시 선택이 아니고 수시에 다 지원해서 떨어지면 그때 정시 가는 거지 수시 정시 선택의 의무는 아닙니다. 사탐난 과탐, 이건 사실은 올해 중삼부터는 해당 사항이 없는 겁니다. 일반고냐 자사 특목고냐, 저는 이렇게 얘기, 제가 딱 결론지어 말하면 이렇게 얘기합니다. 전국 단위 자사고나 전국적으로 인지도가 있는 특목자사고에 가는 것은 찬성. 그러나 어정쩡한 자사고나 어정쩡한 특목고에 가서 이, 삼 등급이 되면 이건 나락으로 떨어지는 거기 때문에 저는 간단히 특목자사고에 가서 십 퍼센트 안에 들 자신이 있으면 특목자사고에 가라. 근데 그럴 자신이 없으면 일반고에 가서 내신을 잘 받는 것이 훨씬 낫다는 것이 저의 주관이고 의견입니다. 그 다음에 가까운 후진 일반고냐, 집 앞에 있는 일반고는 가깝고 좋은데 좀 후지다. 그런데 먼 데 있는 일반고는 좋다. 이거 어디 보낼 거냐, 아이에 따라 다른 것이죠. 그 다음에 빡센 분위기의 고등학교냐 널널한 고등학교냐라고 하는 건데요. 이거는 이제 우리 아이가, 우리 아이가 줏대가 있고 엉덩이가 크고 그래서 딱 자리에 앉아서 자기 주관대로 밀고 나가는 아이 같으면 널널한 고등학교에 가서 내신 잘 받는 게 낫습니다. 그런데 만약에 경우에 우리 애가 분위기를 잘 타고 뭐 술에 술 탄 듯 물에 물 탄 듯 돌아다니는 애 같으면 그때는 빡센 데 보내서 그냥 그 세게 굴리는 것이 낫다고 생각이 되고요. 그 다음에 단성학교냐 남녀공학이냐. 여기서 우리가 오해하지 말 것은 이런 게 있습니다. 남녀공학이 여학생들에게는 내신받기 유리하다라고 하는 얘기가 파다합니다만 그 얘기는 잘못된 겁니다. 통계에 의하면 남녀공학에서 일, 이 학년 때는 여학생들이 상위 랭킹을 차고 나가지만 고삼이 될 때는 점점 남학생들의 비율이 늘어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고등학교 저학년에서는 여학생의 비율이 높지만 고등학교 고학년에서는 남학생 비율이 높기 때문에 남녀공학이 여자가 유리하다라고 하는 것은 잘못된 통계다라고 하는 내용이 나와 있고요. 대신 이런 것도 있습니다. 남녀공학 다니는 여학생들이 여학교에 다니는 여학생보다 등교 시간에 일 년에 백팔십오 시간을 더 쓴다고 하는 통계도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일반 이과냐 과학 중점반이냐라는 이건 전 명쾌합니다. 최근 들어와서 과학 중점반의 어떤 메리트 같은 것이 없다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차라리 그냥 일반 이과에 가는 게 낫다라고 생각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외고냐 국제고냐라고 하는 건데, 사실 외고 같은 경우는 이제 이과대로 경쟁하지 않는다고 하는 이점이 있고, 근데 국제고는 이게 참 그 원래 국제고라는 것이 일반 사회 국제계열이기 때문에 문과 고등학교잖아요. 근데 사실 요즘에 국제고들이 이과 과목을 많이 개설을 해가지고 이과처럼 움직이고 있어요. 제가 지난달에 그 청심국제고등학교 강의를 갔다 왔는데 거기도 가보니까 한 반 정도가 이과고 상당히 이과적인 특성의 고등학생들이 많이 왜 국제고인데도 있습니다. 학교 뭐 네이밍을 봐서 브랜드를 봐서 가는 게 좋다고 생각되고, 그래서 고등학교 선택으로 가면 이게 고입은 소수의 얘기. 나 그냥 일반고에 가서 그냥 평범하게 살래. 사실 여기 오신 분들은 고등학교 선택에 대한 관심이 많으시지만 대부분은 관심이 별로 없다. 그 다음에 영재학교 과거 동시에 선발되면 제외되면서 사교육 시장 내려갔다. 면접은 사교육의 힘을 빌려야 한다는 느낌이 있다. 고등학교 선택 주목도가 상승하고 있다. 그 다음에 일반고와 자사특목고의 유불리가 나오는데, 일반고는 내신은 유리하지만 나머지는 좀 불리한 면이 없지 않아 있고, 자사고나 특목고는 내신은 불리하지만 나머지에서 유리한 면이 있고, 그 다음에 고교 선택, 누가 어느 학교에 가야 하는가, 이러한 특징을 가진 사람들은 일반고에 갔으면 좋겠고, 이러한 특징을 가진 사람들은 자사고나 특목고에 갔으면 좋겠다. 그래서 십 퍼센트 안에 들 수 있다면 특목자사고에 가다. 그래도 괜찮다. 이건 뭐 사람들마다 인식의 차이가 있네요. 어떤 사람은 학생부 활용이 확대가 될 것이다, 이런 내용도 얘기하고, 특목자사고 내 내신 경쟁은 더 치열해질 수 있다, 이런 얘기도 하고 있고, 그 다음에 음, 어떻게 보면 특목자사고가 경쟁력이 있다. 물론 특목자사고 안에 들어가서 십 퍼센트 안에 들어가면 경쟁력이 아주 만탱크, 만땅 있는 거죠. 그래서 특목자사고의 장단점을 우리가 정리해보면 이게 다 좋은 점이네. 교육과정의 자율성, 논술, 수업서부터 다양한 진로 관련 프로그램, 심화 보충, 이런 것들이 다 좋은 내용입니다.
다 강점들. 근데 유불리가 있네요. 일단 특목자사고의 유불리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내신 받기 어렵다는 것이 가장 중요한 관건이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외고냐 일반고냐라고 얘기하면 외고 능력이 뛰어나면 외고, 외고는 경쟁이 크다, 학업 부담이 있다. 왜냐하면 외고는 아무래도 외국어 관련 활동이 많으니까 학생부 기재는 외국어 고등학교 일반고보다 더 나을 수 있다. 면학 분위기가 외고가 더 낫다. 이과의 경쟁은 외고는 이과의 경쟁을 하지 않는 것이 있다. 말씀드렸습니다. 그 다음에 고등학교 선택에 대한 썰, 썰, 썰 제가 정리했습니다. 이공이팔 자사고 외고가 유리한, 이건 십 퍼센트 안에 들면 유리합니다. 근데 십 퍼센트 안에 못 들면 나락으로 떨어진다 말씀드렸고요. 학종에 대비해서 세특은 어느 학교가 장한, 세특은 일반고도 세특을 잘 쓰는 고등학교가 있고요. 외고라고 해도 세특을 못 쓰는 고등학교, 이건 학교마다 다르다. 특목자사는 원래 정시 위주가 많다. 그 다음에 수능 위주는 자사고, 외고, 국제고가 오히려 더 수능 위주 수업이 나을 수 있다. 학점제 특별히 자사고, 외고, 국제고가 유리한 건 없다. 그 다음에 분위기 쓰기 쉬운 사람은 빡센 고등학교로 가라. 학생부 교과 전형은 이건 일반고가 강점이 있죠. 앞으로도 종합인가 교과, 앞으로는 아마 종합보다는 교과가 대세지 않을까라고 생각하고 있고요. 일반고에 가서 내신 상위 랭킹에 못 들면 어쩌는가. 아니 내신 잘 보더라고 일반고에 갔는데 내신 상위 랭킹 안에 못 들면 그건 게임 끝나는 거예요. 넘어갑니다. 제가요 마지막으로 희한한 걸 하나 여러분에게 보여드려요. 뭐냐면 제가 랩을 하나, 랩을 제가 가사를 하나 만들었어요. 우리가 국영수 공부를 하는 거에 대해서 영어를 잘하려면 동사를 정복하고, 수학을 잘하려면 그래프를 정복하며, 국어를 잘하려면 어휘를 정복하고, 사과탐을 잘하려면 그림을 정복하라는 것이 제 이제 하나의 메시지라고 생각이 되고요. 그래서 그걸 제가 랩으로 업비트 해가지고 제가 쫙 만들었는데, 학습의 세계로 떠나요 어쩌고, 동사 정복은 필수. 요게 이제 영어를 잘하는 방법. 그 다음에 요거는 수학은 이렇게 해라, 국어는 이렇게 하고, 사과탐은 이렇게 해서 제가 짧게 랩을 한번 만들어 봤으니까 뭐 이제 별쇼를 다 하네요. 그죠? 제가 만든 건 아니고요. 제가 가사를 집어넣고 인공지능 챗 지피티 안에 만들라고 지시했더니 이렇게 만들어 놨는데, 곡을 붙이라 그랬더니 곡 하는 것도 유료라 그래서 제가 안 했습니다. 나중에 돈 벌어서 하겠습니다.
Yeah. 학습의 세계로 떠나요. 지식의 바다 각 과목의 비밀을 탐험하며 나아가 흥미로운 랩과 함께 즐겁게 배우자. Yeah. 동사 정복은 필수, 문장의 주축, 시제 활용 능숙하게 표현 풍부하게 어휘 쌓고 쌓아 영어 마스터하기, 발음 익혀 듣고 말하기 자유자재. 수식이의 핵심 문제풀이는 꾸준히 논리적 사고 끈기 있게 답 찾아 나서 그래프 활용 시각적 이해 문제 해결 수학의 세계 탐험 흥미진진. 어휘 사고 표현 풍부하게, 국어 마스터하기, 문법 숙지 정확하게, 글쓰기 능력 향상, 독서 꾸준히 지식 넓히고 세상 이해 쓰기 연습 생각 전달 명확하게, 탐구 정신 불태워 세상 궁금증 해결, 질문 던지고 답 찾아 새로운 지식 탐구, 분석 능력 키워 문제 해결 사고력 향상, 그림 보기 잘 보고 기출 문제 통달, 학습의 즐거움 느껴 지식의 열쇠 열어, 랩과 함께 노래하며 목표 향해 나가, 각 과목 마스터하고 꿈을 향해 날아오르자. 에이. 에이.